공주님 이거 누구셔? 라보이 왜? 은수공주 이거 누구? 라봉아, 애기한테 그러면 안 되지? 어. 네네네, 알겠어요. 뭐가 불만이세요? 아, 아우 신기해.
짜자자자자자. 아, 아. 나 버려.
그럼 나 거기다가 밥
공간인데
갖고 와. 아니야?
아니니까. 사실 커피 마셨는데.
나도 집에 있긴 있어.
남새 먼저 한 입 먹어.
왜? 어디서 엄마 뭐 먹어? 엄마 뭐 먹어? 아이고 졸려. 한 생각해보니까 두 시 반인가 일어났는데.
그래서 지금 몇
안 돼!
음악 소리가 점점 멀어지고 커튼 뒤엔 우리 차가 있어. 시끄럽던 여길 떠날 거야. 아무도 우릴 모르지. 뜬 눈으로 밤지새우던 공허하던 때는 이젠 없어. 네 상처가 아물 때가 됐어. 이제 넌 자유로울걸. 기억 속에 살고 있던 그 사람은 널 괴롭히기만 하다가 영영 떠나갔어. 난 사랑만을 찾고 넌 지금 내 곁에 있고 꺼져버린 촛불은 나에게 줘. 음. 너의 흐린 말을 따라가면 보이지 않던 게 선명해져. 네 마음을 믿을 때가 됐어. 이제 더 뜨거워질걸. 기억 속에 살고 있던 그 사람은
근데 이해가 돼.
널 괴롭히기만 하다가 영영 떠나갔어.
야, 이해가 된다고, 나도. 아니, 나 용량도 없어. 지금 K 사진 너무 많아. 나도 그래서 오늘 오면서 급하게 지웠잖아.
난 사랑만을 찾고 넌 지금 내 곁에 있고
근데 뭐 먹지?
꺼져버린 촛불은 나에게 줘. 음.
와, 근데 얘랑 얘랑 만 원 차이도 안 나.
그러네. 애들은 숙소 갔다 온 거야?
우리도 다 숙소 갔다 온 거야. 케이크 두느라. 둘 때.
아니 아니. 어.
우와, 미쳤다.
아니, 양이 딱 적당한 것 같은데?
는 뭔가 마파두부처럼 생겼어.
그러게.
어, 약간 비슷하다.
면사리 따로 주나 보다.
뭐 사실 맞지 뭐.
아, 어, 그런 거.
맥주 두 개.
어, 맞아.
맥주.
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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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음료수도 하나에.
사이다.
사이다에.
아, 나 엽,
엽떡보다 안 매워.
그래도 생각보다는 괜찮은데?
나 엽떡, 나, 엽- 나 엽떡 착한 맛만 먹는데?
나도 매운 거 못 먹어.
아니야, 니네 이거 먹어.
아, 매운데. 매운데?
매워.
맵다니까?
어.
한번 먹는데.
너 신전 무슨 맛 먹었어? 신전? 순한 맛 먹었어?
무슨 맛 먹었어?
이번에 신전 떡볶이.
아, 아, 기억 안 나.
은지랑.
야, 수환이.
야, 쟤, 쟤 정신 못 차린다. 말을 못 하네.
야, 이로써 극명해졌다. 너와 나의 레벨이 다르다는 것을.
너 이제 몇 입 먹었어?
나는, 나 둘 먹었어. 짠! 다시 뭐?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
아, 그래. <laughs>
우리 좀 시끄럽나 봐.
송이 봐, 송이 봐. 너 좀 내려줘, 송이.
우리 시끄럽대?
어, 우리 좀 사람들 쳐다봐. 우리 말할 때.
아, 그래?
알겠어.
패브릭 사고 싶었는데.
나도. 근데 참았어.
뭐 샀어? 어?
원래 보통 유튜버도 다 이러지?
야, 내가 그때 강목이나 갔, 갔는데 그대로.
어, 라떼야.
아직 안 됐다고, 얘들아.
근데 빨대는 안 줘? 달라고 해야 돼? 빨래?
쫀득쿠키 배달시켰는데 안 와.
그 요즘 인기야.
그니까.
뱀 그.
피스타치오야? 아, 나 피스타치오 안 먹어봤는데.
응, 안에. 이게 더 비싸.
피스타치오야? 한번 먹어볼까?
비싼 걸 준 거 같아.
어, 되게 쫀득쫀득해, 근데.
어, 어, 야, 이게 두바이 쫀득 쿠키인가 봐.
야, 맛있다. 야, 맛있어.
아니야, 쫀득 쿠키는 찹쌀떡 같은 거야.
달라. 야, 이거 맛있어. 먹어봐.
진짜.
아우나.
야, 이거 못 자르겠어.
이름 모르니?
황당하네. 피낭시에야, 이건.
아이고, 나도 한다, 나도 알아.
여운아,
근데 저거랑 다른 거 같다? 카다이프를 먹었나?
근데, 야, 근데 식감이 똑같은데, 이거랑?
카다이프는 뭔데?
이거는 피스타치오 크림.
시간 속에 너무나 길들여져 버린 나의 모습 누군가의 현실이 되어 우리는 무표정의 박수를 치며 밀려오는 시간초의 박철탄에 조금씩 잃어가는 떨어진 마음들 밀려드는 너의 마음에 다 나는 어떤 모양이 될까.
그치?
먼 훗날
엄마가 그러면 딸
조금씩 잃어가는 떨어진 마음들 밀려드는 너의 마음에
우와, 진짜 같아.
나는 어떤 모양일까.
응. 안 들어.
시간 속에 너에게 길들여져 버린 나의 모습 누군가의 사랑이 되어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밀려오는 마음들의 될까?
어, 아, 그러네.
먼 훗날.
맞아.
좋은데, 좋은데.
아, 짠.
이거는 약간 잘 먹을 수 있어.
야, 너 먹어봐. 네가 먼저 먹어.
먹어봐 돼?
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부르세요. 불어 불어 불어. 자, 다 같이 불어.
알게. 대댄지.
뭐야?
아, 영훈이 양말도 신고 있는데.
야, 니네 사실 어차피 갈 운명이었어.
얘는 왜 가?
너도 너도 요거트 크림이야? 요거트 크림을 좋아하는데?
내가 여기 카메라 켜놨어. 어. 아니, 이거 버리려고 그랬었어.
누가 봐도 요거트 크림 아닐까? <laughs> 요거트로.
저 머리끈 누구 거야? 우리 팀원이 너 그거 보잖아. 나 또 출연했어. 너라고 얘기해줘야겠다.
나 목소리만 들어도 알아.
<laughs> 알아야지. 팀장님인데, 본부장님인데.
어? 본부장님인데?
내가 너 인사 못해줘도 그냥 그러려니 해, 알았지?
야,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와? 또?
오늘, 오늘은, 여긴 오늘이 오나 보다.
안 되는데?
근데 쌓일 것 같진 않은 눈인데?
막 춥진 않지?
어.
다행이다. 그래도 한 번에 돼서.
그래도 주차할 수 있어서 다행인데? 어. 아, 가까워서 생각보다.
근데 우리가 오늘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
내 점심 먹는 거야? 사람 많아진
아, 혼자 무슨 마, 무슨 기분으로 먹니?
감사합니다. 엄청 빨리 나오네.
찍은 거 나도 하나만
아, 근데 이쪽에 안 나와. 사시미가 와요. 간이 되어 있나? 그냥 약간 묵.
I like watching you go. 밖으로 보이는 조그만 점이 먼지만큼 작아지도록 뚫어지게 쳐다보는 게 나의 아침 일과야. 어느 아빠나 마음은 똑같겠지만 이게 어딜 봐서 비슷한 걸까. 난 이마 대신 입을 맞추네. 키스. 평소엔 잊고 있던 키스. 이제야 생각이 났네. 조금 더 적극적이네. Oh, 네가 잠든 모습을 사랑해.
다 왜 다 거기서.
하지만 우리는 침대보에 사막이 배겨있나 봐. Yeah. 사막이 배겨있나 봐. 난 네가 학교 가는 뒷모습이 너무 좋아.
아, 그것만 십칠 바꿨대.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도.
안녕히 주무세요. 아빠? 어? 아빠? 아빠? 어? 어.
우리 여섯 시 기차야. 야, 근데 걸어간다. 아니, 얘 못 걸고 못 걸을 수 있어, 혜수야?
어, 손이 근데 왜 이렇게 뭔가 결이지, 그지?
나도 손이 지금 너무 아파.
우와.
아, 그럼 소미 줘라, 이거 먹고. 음.
다은이도 와. 같이 찍으면 되겠다.
얼굴 안 나오게.
다은이도 일로 와. 같이 찍고.
싫어.
우리만 보면 되지, 일로 와. 어? 아몽이도 나오고. 엄마 있나.
엄마 어딨어?
<laughs>
어, 은서야.
은서. 은서.
내리지 못한 작은 외로움들이 망설이는 듯 흩날리는 곳 지나는 적은 흉터처럼 선명해 모두 사라지면 조금은 나아질까. 모두 사라지면 모두 사라지면
사진 찍을까? 어?
희망 없는 꿈 아무 대답 없는 춤 세상 모든 것 위로 계속 쌓여가
이게 뭐야? 역시.
낯선 사람들 나를 아는 사람들 모두 사라지면 조금은 나아질까. 모두 사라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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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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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사라지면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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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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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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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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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면.